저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중국에 왔습니다. 코로나가 지금도 심각하지만 그때는 더 심각했었어요. 그래도 제가 해야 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때 중국을 왔습니다. 제가 진짜 갑작스럽게 오게 돼가지고 가족들이 정말 걱정을 많이 했을 거예요. 아직까지도 너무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일 년이 넘게 지금 한국에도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옷을 만들어줄 생각입니다. 엄마에게는 평소 자주 입으시는 린넨으로 되는 시원한 반팔을, 아빠한테는 어, 같은 원단으로 해가지고 시원한 셔츠를, 그리고 동생에게는 평소 가지고 싶어 했던 스트라이프 셔츠를 만들어줄 생각이에요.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这个是不是卖的？这个是希望给我妈。
哦，跟跟你妈妈做的是吧？
对对对，
哦，
不是卖的。
哦。
这个面料缩的多吗？
这个不怎么缩水。
不怎么缩水啊。
啊，在我们做之前的话，我们都是用那个蒸汽烫过的。
嗯嗯嗯，可以可以。 어디서 기죽고 다니지 말라고 원단이랑 단추까지도 아주 좋은 걸로 썼습니다. 자, 이렇게 가족들을 위해 옷을 몇 벌을 제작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원단은 좀 제 분수에 맞지 않게 좀 좋은 원단을 썼어요. 평소에도 좋은 원단을 사용했지만 지금은 더더욱 더 좋은 원단을 사용했죠. 사실 이런 가격의 원단이면 뭐 도매시장에서 파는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한테 주려고 만든 티셔츠, 그리고 이거는 저희 아빠한테 주려고 만든 셔츠예요. 이 두 개가 같은 원단이에요. 지금 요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 사이즈랑 비슷한 사이즈로 만들었어요. 제가 지금 저희 아빠를 일 년 넘게 못 뵈고 있는데 저희 아빠가 원래부터 조금 마르신 편이거든요. 더 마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오히려 살이 좀 찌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저랑 같은 사이즈로 제작을 했습니다. 아빠, 요 사이즈에 맞춰서 몸을 키우란 말이야. 저희 엄마 요 린넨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원단이 만 원, 오십 장 기준 샘플비가 팔백 원, 공인비 삼천오백 원, 그래서 총 다 해서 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좀 기본 티셔츠 치고는 기본 단가 자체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저희 아버지 셔츠는 원단은 만 이천 원, 오십 장 기준 패턴 샘플비 천 원, 뭐 부자재 오백 원, 그리고 공인비가 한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총 생산 비용이 약 한 만 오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 옷 이외에도 저희 이모한테도 옷을 한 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제 동생에게도 셔츠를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스트라이프 셔츠예요. 캐주얼하게 입기 좋도록 만들었고요. 원단은 텐셀과 면 혼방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외할머니한테도 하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뭐 이게 소포 보낼 때 편지라도 같이 써서 보내고 싶은데 보시다시피 말주변도 별로 없고 글솜씨는 더 없어요. 그래서 가볍게 카드를 써서 보낼 예정입니다.
어, 한방눈 좀 봐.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눈 오는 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다리를 밑에서.